집에 가서 간식 먹어야지. 집에 가서 양고기 먹어야지. 야무지게 먹어야지. 와서 방구석 게이머 왔어. 자, 오늘 아크 서바이벌, 오늘은 낮져밤이, 낮에는 지고 밤에는 이기는 공룡의 대명사죠. 바로 메갈로사우루스, 동굴에 사는 메갈로사우루스 오늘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어, 저도 이제 메갈로사우루스를 많이 좀 잡아본 적은 없어요. 아무래도 나는 낮에 주로 활동을 하는데 솔직히 낮에 약하면 쓸모가 없잖아. <laughs> 근데 어쨌든 오늘은 어, 한번 보여드리려고, 메갈로사우루스 잡는 거 보여드리려고 오늘은 메갈로사우루스 암수 두 마리를 잡아서 새끼까지 한번 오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마 사. 오케이 오케이. 감마는 사 정도가 가장 적당하니까. 오야, 잠시만, 아무것도 안 보여. 어, 횃불 횃불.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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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와, 진짜 난 이 동굴이 제일 마음에 안 들어. 너무 좀 심각하게 어둡다 보니까 별것도 없으면서, 정말 별것도 없으면서 어둡기는 더럽게 어두워. <laughs> 너 레벨 몇이니 친구야? 레벨 몇? 하, 구십? 구십은 좀 아니야. 구십은 아니야. 구십은 아니야. 너 레벨 몇이니? 오! 야, 오백십이면 나쁘지 않다. 아니야? 오백십이면은 나쁘지 않지 솔직히. 오백십으로 <laughs> 만족을 해야 되겠죠? 예, 오백십으로 만족을 해야 되겠죠? 요거를 야간 투시경 모드로 바꾸고, 얘는 잡으려면은 낮에 와야 돼. 밤에 오면 얘가 굉장히 사납고 난폭한 녀석으로 변하기 때문에 어, 낮에 오는 게 훨씬 더 개이득이죠. 됐다! 쉽구먼. 얘가 확실히. 자, 먹이는 이런 식으로 조련 중. 일단은 한 마리 이렇게 해놓고 어, 한 마리 더 찾아야겠지. 일단은 그래도 뭐 암컷 암컷을 지금 꼬신 상태이기 때문에 수컷, 이번엔 수컷 수컷. 하, 안 보여. 수컷 맞지? 어... <laughs> 예, 어, 발견을 했네. 그런데 레벨이 백이십인데 어, 데려가자. <laughs> 데려가자. 어, 데려가, 데려가, 데려가. 너무 없다 지금 진짜. 이게 진짜 어, 좀 더 레벨 높은 녀석을 하고 싶기는 한데, 꽝 대신 닭이라고. 어, 있는 게 어디야. 있는 게 정말 없는 거보단 낫지. 어, 조금 수컷 레벨이 아쉽기는 하지만 백이십 레벨 <laughs> 어, 두 방에 기절하는 요 친구 <laughs> 데려가도록 할게요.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가 없어 진짜. 아, 출구다. 맞지, 출구.
잘 따라오고. 아, 저 자꾸 한 마리가 처진다? 쟤 수컷 맞지? 와, 수컷이 자꾸 좀 뭐, 뭐, 레벨이 딸려서 그런가? 레벨이 딸려서 지는 거 같이 딸리는가? 어, 좀 부족하다 얘가. <laughs> 우선은 출구는 찾은 것 같아요. 야, 나와 나와. 와, 구백 레벨? 어, 어, 좀 아깝다. <laughs> 저, 오, 렉. 어, 출구는 찾은 것 같습니다. 저, 음, 좀 덜 떨어진 수컷만 아니면은 더 좋을 듯. <laughs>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우리 메갈로사우루스들 새끼 교배시켜서 한번 새끼를 만나보도록 할게요. 새끼도 과연 잠만 보일지. 자, 이런 식으로 우리 퉁퉁이를 이용을 해서, 음, 건물 새로 짓지 말고 그냥 퉁퉁이를 요럴 때 쓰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끼게 해서 교배를 시키면은 어, 잘 교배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야, 이거 사이즈 근데 딱 맞다. 우리 퉁퉁이 앞으로 요런 식으로 써야겠는데? 몇 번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 다 된 것 같은데? 뭐야? 산후조리 중? 알인가? 뭐지? 야, 퉁퉁아 나와. 퉁퉁이 나와. 퉁퉁이 어서 나와. 퉁퉁이 나와. 어떻게 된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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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메갈로사우루스는 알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칠백육십사. 와, 레벨 괜찮은데? 어, 부화는 일 분이라서 굉장히 금방 하겠는데? 조금만 기다리면 되겠다. 야, 부화 속도 진짜 빠르다. 레벨도 괜찮고, 음, 꽤 괜찮은 녀석이 이번에 태어날 것 같아요. 나는 메갈로사우루스 새끼는 처음 보는 거라서 얼마나 커여올지. 얘도 근데 굉장히 뭔가 참꾸러기 일 등 칠백삼? 와, 진짜 귀엽다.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야, 일로 와봐. 아, 아가야. 어, 일단 밥 주자. 밥, 밥, 밥. 너 이거 먹어. 좋은 고기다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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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로 와봐. 와, 야, 상당히 귀여운데? 얘도 상당히 귀엽구먼. 자, 모자 벗고 제대로 보자. 저도 이제 아기 메갈로사우루스는 처음 보는 거다 보니, 와, 너무 귀엽다 얘는. 와, 진짜 장난 아닌데? 얘도 그러면 자나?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 깨움. 깬 상태 유지. 어우, 야. 아, 아기 메갈로사우루스는 잠꾸러기가 아닌가? 뭐지? 음... 아, 맞네, 맞네, 맞네. 잠을 안 자네. 오. 자, 그래도 어, 차이. 밤과 낮의 차이를 그래도 어느 정도 비교를 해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어, 좀, 좀 느리더라도 <laughs> 지금 한번 사냥을 해 보도록 하자고요. 야, 데미지 몇? 데미지 몇? 사백, 사백. 브론토한테 데미지 사백을 어, 주네요. 으 <laughs> 야, 이거 못 잡는데 이러면? 야, 가자. 어, 가자. 어, 내가 낮에는 지지만 밤에는 이길 수 있다고. 야, 밤에 보자 이씨. 야, 좀 이따 보자 이씨. 해지면 보자 이씨. 야, 오는데? 따라오는데? 야, 미안. 야, <laughs> 야, 미안. 아, 미안해. 지금 낮이라서 내가 어쩔 수가 없어. 아, 좀 이따 보자. 좀 이따 밤에 보자. 응? 지금 근데 확실히 메갈로사우루스가 이제 밤이 되면 이런 식으로 눈이 야행성, 눈이 밝아지면서 굉장히 빨라지고 굉장히 강해지게 좋아. 야, 데미지 두 배나 뛰는데? 야, 낮에 복수야 이게. 바로 물어 뜯어서 죽여 버릴 수가. 와, 야, 확실히 세다. 두 배나 강해지는구나. 와, 진짜 확실히 낮저 밤이라는 단어가 가장 어울리는 메갈로사우루스인 것 같아요. 와, 근데 정말 강해지는데? 어, 얘는 밤에 움직여야 되는 녀석인가봐. 또 뭐 먹을 거 없냐? 야, 너무 빠른데? 너무 괜찮은데 지금은? 또 먹을 거 없어? 야, 지금 나 뭐 좀 해야 되는데. 어, 나 지금 뭐 안 하면 안 되는데. 좀 이따 나 때문에 다시 지는데. 할 게 없어져. 그 다음에 얘가 또 두 번째 공격이 있는데 요거는? 아! 아! Oh my god. Oh my god! <laughs> 이렇게 약물기, 약물기. 그 다음에 물고 이런 식으로 깨물 수가 있네요. 와. 아이, 맛, 맛있죠? 아이, 맛있죠? 아이, 맛있죠? 자, 이런 식으로 밤에는 무조건 이기는구먼. 아트로플레우라도 집어지는. 어, 야! 아트로플레우라도 집어지네? 와, 대박인데? 야, 이거 사기 아니야? 일단 한 마리 데리고 가자. 저 친구가 도와주러 오니까 먹고 다시 오자. 먹고. 이러면은 이제 이렇게 찝으면은 찝힌 공룡은 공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 저 괜찮다. 어, 저 죽인 거야? 오, 괜찮다, 괜찮다, 진짜. 그 다음에, 그 다음 아트로플레우라. 삭, 무빙, 무빙, 삭삭삭삭, 삭삭삭삭. 찝어서 여유롭게 식사. 아, 근데 침 흘리는 거 보소. 아, 근데 아트로플레우라는 딱 이렇게 입에 찝히는 그 모션은 안 나오네. 오케이, 깔끔하게 또 한 마리 처치 완료. 갈리미무스도 설마 되나요? Oh my god. <laughs> 좋구먼. 너 도망 못 가는구나 이러면. 괜찮네. 야, 네 친구야 두들겨 맞고 있다? 야, 이거 봐봐. 친구야, 이거 봐봐. 네 친구 여기 먹히고 있다. <laughs> <laughs> 그러면은 설마 스콜피온도 당연히 되겠지? 오, 이거 진짜 완전 사냥꾼이네. 바로 달려가서 찝어버렸! 이러면은 사냥 성공. 아, 근데 양이 모션이 딱 괜찮은데 다른 녀석들은 조금 모션이 좀 아쉽다. 이거 기술은 정말 좋은데. 이렇게 또 야금야금 질겅질겅 씹어 먹어주면 된다는 사실. 아이마이정 하이마이정. 와, 근데 밤에는 얘 장난 아니구나. 물론 뭐 티라노나 요런 애들까지는 못 물겠지만 그래도 웬만한 덩치 비슷한 녀석들은 모두 다 피해 하나 안 받고 사냥이 가능한 엄청난 녀석이죠 진짜. 집에 가서 간식 먹어야지. 집에 가서 양고기 먹어야지. 야무지게 먹어야지. 자, 오늘 아크 서바이벌, 오늘은 낮에는 지고 밤에는 이기는 낮져밤이의 대명사 공룡이죠. 바로 메갈로사우루스를 오늘 한번 만나봤습니다. 그런데 얘가 참 음, 밤에는 진짜 갑 중에 갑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괜찮은 녀석인데 어, 나는 아무래도 주로 낮에 활동을 하다 보니 글쎄요, 자주 사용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꽤 괜찮은 녀석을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I'm everywhere. I'm everywhere.